반비례. 반비례 정의부터 우리가 시작을 해봅시다. 반비례라는 건 얘들아 정비례처럼요 어떤 관계를 말을 하는 건데 x랑 y 사이의 관계예요. 근데 관계도 많은 관계들이 있잖아. 그 중에서 어떤 관계를 얘기를 하는 거냐면 x의 값이 두 배, 세 배, 네 배 이렇게 증가할 때 y 값은 얘들아 어떻게 되는 경우냐면 이분의 일 배, 삼분의 일 배, 사분의 일 배 이런 식으로 가는 애를 우리가 반비례 관계라고 불러요. 괜찮아? 그래서 내가 이런 관계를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면 y는 x분의 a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 괜찮을까? 예를 들면은 x가 일, 이, 사, 일, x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커진다고 해보자. 일 배, 이 배, 삼 배, 사 배 이렇게 가는 거야. 그때 y는 어떻게 돼야 돼? y가 이십사인 거고 y는 얘는 두 배가 됐잖아. 그럼 y는 이분의 일 배가 되는 거야. 그럼 십이 이렇게 가겠지. x는 세 배가 됐어요. y는 삼분의 일 배 되는 거라서 팔분의 팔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얘는 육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이런 거 우리가 반비례 관계식이라고 부르고요. 이때 식으로 표현하면 이런 식으로 나타나진다라는 얘기예요. 괜찮아? 이때 a는 영이 아닌 상수, 즉 변하지 않는 값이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때 우리가 반비례의 성질에 대해서도 얘기해 볼 거야. y는 x분의 a가 된다라는 거는 얘들아 어떤 말이랑도 똑같은 거냐면 x랑 y를 곱해서 a가 된다라는 말이랑도 똑같아요. 그럼 얘들아 이 친구는 상수, 즉 뭐예요? 변하지 않는 수라는 거야. 그럼 이 말은 일정하다라는 뜻이지. 즉 반비례 관계에서는 x와 y의 곱이 일정하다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까지 괜찮아? 문제를 바로 볼게요. 자, 첫 번째, 반비례 관계식을 찾아볼 거야. y가 x에 대해서 반비례하는 것을 모두 고르면 얘들아 찾아볼까요? 삼 번에 봐봐. x랑 y를 곱했더니 삼이다. 요런 식이 나오지. 요거는 반비례 관계에 해당하는 거야. 그리고 하나 더, y분의 x가 y분의 x가 마이너스 이다. 요거는 사 번 내용인데 요건 얘들아 보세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x랑 똑같은 거잖아. 요 친구는 뭐예요?
아니.
어, 정비.
그렇지! 정비례 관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사 번도 반비례 관계가 아닙니다. 그리고 오 번 y는 마이너스 x분의 사 요렇게 돼 있을 때 x가 분모에 있고 지금 분자는 마이너스 사라는 상수인 거야. 이 친구가 반비례 관계가 되겠지. 따라서 답은 삼 번이랑 오 번이 되는 거예요. 괜찮아? 응. 이 번 y가 x에 대해서 반비례하고 그러면 내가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일단 y, y는 x분의 a다라고 식을 쓸 수가 있는 상황인 거야. 여기에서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y가 삼분의 칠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x 자리에 마이너스 삼을 넣었을 때 y가 삼분의 칠이 나온다라는 얘기인 거지. 이해돼? 이거 지금 분수잖아. 분수식이잖아. 얘랑 얘를 곱해서 같다라고 두시면 돼요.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일은요 삼에이가 되는 거고 a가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이네요.
마이너스 칠.
괜찮아요? 음. 그때 우리가 구하는 건 뭐냐면 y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x가 얼마인지를 물어보고 있어. 그럼 내가 a 대신에 마이너스 칠을 다시 써서 이 식을 어떻게 쓸 거냐면 y는 마이너스 x분의 칠이다 라고 식을 쓰는 거야. 그 다음에 y 자리에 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집어넣는 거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등, 등식을 풀어주시면 돼요. 방정식을. 내가 마이너스를 좌변과 우변에 둘 다 곱하시고요. 그 다음에 x는, x는 십사다 라고 식을 쓰면 되는 거죠. 할 수 있겠어? 응. 넘어가서 삼 번이에요. 일 번 선지 보세요. 넓이가 사십인 평행사변형의 밑변의 길이가 x래. 그럼 얘들아, x와 y를 곱해서 얼마다라는 얘기야?
A
넓이가 사십이라고 했으니까 사십이다 라고 식을 쓸 수가 있는 거지. 맞아? 같은 문제 보고 있죠 우리? 자, 그러면 일 번은 반비례야 아니야? 반비례가?
맞아.
맞아요. 둘을 곱해서 일 정하잖아, 그치? 두 번째, 무게가 삼백 그램인 그릇에 물 엑스 그램을 넣었대. 그럼 전체 무게는 뭐가 되겠어? y는 삼백에다가 x를 더한 값이 되겠죠? 이거는 정비례도 아니고 반비례도 아니에요. 괜찮을까요? 삼 번 엑스 퍼센트 소금물 삼백 그램에 녹아있대. 얘들아, 우리 소금물 지겹게 했잖아, 그치? 그러면 엑스 퍼센트라는 거는 백분의 x라는 얘기고 삼백 중에서 백분의 x가 된다는 거니까 얘가 소금의 양이에요. 얘가 y가 된다는 거잖아. 그럼 y라는 거는 삼 엑스다라고 식을 쓸 수 있겠네. 이거 무슨 관계야? 정비례 관계죠.
정비례.
사 번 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시속 엑스 킬로미터로 달린대. 그러면 시간은 얼마일까 얘들아? 십을 내가 x로 나누면 얘가 시간이 되겠지.
맞아요. 총 거리가 십 킬로미터인데 내가 한 시간에 X를 간다라는 거니까 십을 X로 나누시면 거리가, 아니 시간이 나오는 거야. 괜찮지? 그러면 요거는 무슨 관계야, 다유야?
반비례.
그렇지, 반비례. 사 번도 정답. 오 번 십팔 센티미터인 초가 엑스 센티미터만큼 타고 남은 초의 길이는요. Y에서 십팔, Y는 십팔 마이너스 X다 라고 식을 쓸 수 있겠지. 얘가 남은 길이가 되니까. 요것도 마찬가지로 정비례도 아니고 반비례도 아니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까지가 반비례에 대한 얘기고요. 얘들아 어렵지 않았어요. 그치? 둘의 곱이 일정하다라는 게 제일 중요해요. 반비례에서는 X랑 Y의 곱이 일정한 관계, 그리고 X는 분모에 갑니다. Y의 표현에 있어서. 어, 그러면 지금부터 이백오십사 페이지까지 풀어볼 거야. 지금 필기하세요.